저 밑에서부터 걸으면서 이 언덕이 지형적으로 어떻게 산에서 흘러내려오고 이쪽 편과 이쪽 편을 가르는 분수령을 하고 있다는 것도 봤고, 또 이 근동에 가장 낮은 곳을 뺑 둘러서 언덕에 자리하고 있으니까 사방군데에서 높은 곳에 있어서 마치 가야의 무덤처럼 높은 자리 다 보이게 그런 언덕자리에 신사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지형적으로. 자, 저 뒤에 계신 분들 이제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아즈키가 어떤 사람이에요?
아, 얘기 드릴게요. 자, 교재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이제 같이 봐요. 옆 사람들하고.
히노쿠마사지.
자, 69쪽을 펴주세요. 교재 69쪽. 아, 공부하는 모습이 예술입니다. <laughs> 저기, 예, 아주 좋아요. 자, 아지사주라고 하는 분을 모시는 신사를 우리가 오미야시 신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69쪽. 여기 한번 보세요. 문화재 애호, 중요 문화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일본에서 중요 문화재는 우리의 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보 다음이 우리 보물이잖아요. 그러면 일본도 국보 밑에가 중요 문화재예요. 그래서 중요 문화재고 어미아지 신사 그렇게 되어 있죠. 우리식으로 읽으면 어미아지 신사예요. 그죠? 그리고 가로 열고 회외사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회외사지. 그래서 저 밑에 가로 열고 한 거 회외사지는 히노쿠마를 말하는 거예요. 회외가 히노쿠마니까. 그 히노쿠마고, 그 다음에 이 석탑 저거 뭔지예요? 맨 끝에. 석탑파인가 뭐라고 그래요? 파? 아, 석탑파. 그러니까 스투파의 그거예요. 저 뒤에 13층 탑이 있어요. 그 13층 탑은 평안시대다, 헤이안시대다 그런 얘기입니다. 헤이안시대의 거예요, 저 탑은. 그러니까 이때 히노쿠마사는 7세기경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오미야시 신사는 더 앞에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누적이 돼 있냐면, 먼저 오미야시 신사가 있었을 것이고 아즈키를 모셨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어느 대에 7세기경에 여기가 사찰로 둔갑이 됐고, 그 다음에 이 사찰이 들어온 뒤에 이제 저런 탑이 헤이안 시대에 이제 왔는데, 이제 그런 사찰은 다 없어지고 여기에 히노쿠마사의 신사만 자리를 다시 후대에 세웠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순서가. 자, 여기까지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앞에 구조를 봐요. 맨 앞에는 지금 석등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일본에 와서 처음 일본에 오신 분들은 저거 보세요. 저거 화강암이잖아요. 저 화강암인데 엄청나게 입자가 커요. 저거 시커멓게 보이는 거 보이잖아요. 저건 약간 편마계통의 화강편마암 계통이에요. 저거는 저 위에 나무 기둥 바로 아래에 있는 거는 화강편마암 계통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세로 있는 건 약간 붉은빛 도는 건 홍장석이 들어있는 화강암입니다. 우리 한국 건축에서 저거 얇게 갈면 엄청나게 예쁜 문이 나오는 거예요. 벽체 외벽에다 대는 데. 그러니까 저거는 완전 조립질의 화강암의 특징을 보이고, 그 다음에 얘는 또 달라요. 요거는 입자가 저거보단 작아요. 그러죠? 그리고 적어도 다 화강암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본 처음 와가지고 우리 박정원 대표하고 와서 일본에 와서 여기 오미야 신사 왔는데 제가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화산섬, 화산열도 뭐 이런 생각으로 이 관념이 딱 들어있는데 와서 보니까 그 화산암은 내가 보지를 못했어요. 화산암 하나 봤지, 이제 응회암이 있으니까. 그 외에는 다 화강암이었어요. 오사카성 가도 전부 다 화강암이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화강암을 귀하게 여기고 보물 같다고 그래서 대보조산운동이라고 대보화강암이라고 대보란 말을 썼단 말이에요. 그런데 의외로 일본에도 화강암이 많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돌아다니시면서 관심 있게 보세요. 그냥 뭐 외형만 보지 말고 세세하게 꼼꼼하게 나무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나무들이 살고 있는지. 저거 일본말로 스키라고 하는 삼나무죠. 저거 삼나무잖아요. 예, 삼나무도 보이고, 이제 이따 저 뒤로 돌아가면 녹나무도 보이고, 이 제주도에서 보이는 상록 활엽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거는 좀 이따 하기로 하고, 먼저 구조부터 살펴보면 석등이 있는데 석등 뒤로 조거가 있죠. 조거. 도리라고 하는 거. 일본의 도리 그래요. 도리. 저게 조거예요. 그런데 봉납이죠. 봉납이고 저 현판, 석판 현판을 보면 역시 어미야지 신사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은 이제 오미야시 진사 뭐 이렇게 하겠지만, 이 도리라고 하는 조거의 구조가 우리의 뭐하고 비슷해요? 그렇죠. 홍살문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몰라도 딱 오면 어? 비슷하네? 그래서 이 도리라고 하는 걸 찾아보면 한국의 홍살문 기원도 언급이 되어집니다. 70쪽 넘어가 보세요. 아, 여기가 이제 어미야시 신사, 아직 신사를 모시는 그런 신사다. 그래서 이 아직기를 모시고 있다고 하는데 그 아직기와 왕인에 관한 얘기는 저거에다 써놨습니다. 사료를 제가 동원해서. 그러니까 찾아서 읽어보시고, 석등과 도리에서 72쪽으로 가보세요. 없는 분은 저랑 같이 보시고.
예, 자, 거기 지금 책을 보시면 이제 입구에 구주에 우리 홍살문의 세종대왕의 영릉의 홍살문을 제가 불어 해놨습니다. 그 홍살문하고 보면 기둥 두 개에다가 위에 보를 두 개 뒀죠. 마치 우리 한옥의 창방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해놨는데 거의 유사해요. 그리고 우리의 홍살문은 양 끝이 그냥 수평으로 끝났지만 얘는 맨 끝에가 지붕 처리가 됩니다. 마치 이 탑의 옥개석처럼 이렇게 굴곡을 지잖아요. 그러니까 불교의 이 천왕문이든 아니면 일주문이 됐든 간에 외부의 세계와 내부의 세계를 구별하고 경계짓고 뭔가를 이런 위험을 나타나게 하고 조심하라고 하는 의미죠. 홍살문이. 그럼 이 도리도 마찬가지죠. 다 이게 신사가 있는 곳에 이게 있으니까. 그래서 복납이라고 써 있는 저 도리 구조를 안으로 이제 우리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고요. 자, 선생님 교재를 주시고, 이거 말고 아스카시대. 자, 선생님들 교재 156쪽 펴주세요. 156쪽. 잘 떨어졌어요. 놔두세요. 제가 지금 그걸 관리하기가 어려워서. 저야 이제 우리 선생님들을 안내하는 입장이니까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외울 건 외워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지만 선생님들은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듣고 아, 그런 왕이 있었구나 이 정도만 하면 돼요. 자, 156쪽에 일본 천황계보의 아스카 시대를 지금 여기는 두산백과를 제가 인용했는데 538에서 710으로 잡았습니다. 538이 뭔 의미인지 알겠죠? 성왕 때 전했다라고 하는 연도. 이거는 이제 성덕태자에 관련된 글에서 538년이라는 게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유홍준 쌤이나 기타 사람들은 552년부터 잡기도 해요. 그 552년에 불교가 전래됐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552에서 710이든 538에서 710이든 어쨌든 아스카 시대의 이 기간이다. 그러면 거기에 센카를 찾아봐요. 센카 찾았어요? 28대 535에서 539잖아요. 찾았나요? 그러면 이 535에서 539면은 이때 백제는 성왕때다 그런 얘기입니다. 523에서 554년까지가 성왕이니까. 그 센카 천황이라고 하는 센카왕, 오키미라고 하면 되겠는데, 그 왕 때 여기 뭐라고 써 있는 거 보세요.
선화, 천황, 회외, 그 다음에 노지요, 노. 노, 입, 야, 궁, 지. 그러니까 요게 궁 이름이요. 회노쿠마의 요, 입, 야궁. 이게 궁궐 이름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스카라고 하는 고대의 이 일본의 마음의 고향이고 일본의 출발지가 여기인데, 지금 현재 오늘날 일본의 출발지가 여기입니다. 그걸 알고 계시면 훨씬 이 자리가 더 의미가 올 거예요. 그래서 선화가 바로 센카 천황입니다. 이 자리를 이때 이 천황 때 궁으로 썼다고 하는 얘기예요. 이 자리가. 그러면 여러 가지가 중첩되죠. 자, 저 뒤에 13층 탑 보일 거죠. 신사 우측에 보이죠? 아, 저게 어느 시대, 헤이안 시대의 저거 건물인데, 우리가 교토의 교도인 평동원에 가서 저 13층의 탑을 볼 거예요. 또 일본은 저 탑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탑 종류는 잘 안 보이는데 저 탑 형태로 보여요. 우리 탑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탑의 모습이. 그래서 이 임진왜란이나 정유재란이나 또 근대식이나 이 일본인들이 우리의 사찰에 있는 이 탑의 욕심을 그렇게 냈어요. 우리 탑은 엄청나게 조화롭고 아름답거든요. 그죠? 특히 또 부도조차도 스님의 이 사리를 넣는 부도, 승탑조차도 국보들 많잖아요. 우리 연곡사라든지 아니면 저기 화순의 쌍봉사라든지 아니면 여주에 있는 이런 국보들이 막 가서 보면 이거 예술 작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탑의 형태와 일본의 탑 형태를 보면 완전 대비가 돼요. 한 가지, 요게 바로 선화천황, 그러니까 센카천황의 궁터였다고 하는 거에서 아스카 지역에서 첫 번째 궁터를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처럼 예를 들어 신라 그러면 경주잖아요. 막 어디 옮기다닌 게 아니잖아. 그럼 백제 그러면 물론은 하북 유래성도 있고 하남 유래성도 있고 한성도 있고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삼국사기 백제본기를 보면. 그런데 우리가 보통 그 윗부분을 한성백제라 해요. 그리고 공주를 웅진백제라 하고 부여를 사비백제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원전 18년부터 망하는 668년까지 그 긴 약 700여 년 동안을 세 군데 수도가 정해져서 움직였어요. 고대 국가로서. 그런데 일본은 여기 아스카에만 10개가 넘어요, 궁궐이. 왜 그러느냐? 아까 얘기했잖아요. 궁궐을 오래 쓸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땅속에 굴립식으로 묻는 거기 때문에 어느 가면 썩는 거죠. 그런데 또 하나 이유가 있어요. 일본은 당시 이 천황이 죽거나 뭐가 있으면은 제수 옮붙는다고 그래서 옮겨요.
근데 옮기는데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땅 파서 기둥 세우고 건물 지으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고대 국가의 규모나 이런 당나라의 어떤 장안성을 본따 가지고 하는 거대한 구조는 일본에서는 694년에 지토천황 때 처음으로 이 나라에 좀만 올라가면 이제 뭐가 있냐면 후지와라쿄라고 있어요. 후지와라쿄. 등원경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처음으로 694년에 중국의 당나라의 장안성을 본따서 성다운 성을 처음으로 세운 게 694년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이 아스카에 있는 일본의 왕궁의 이 궁궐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반 가옥처럼 생긴 그런 거고, 그들이 이 근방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신하들도 옮길 일도 별로 없죠. 여기서 터만 잡고 있는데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스카에 10개가 넘는 궁궐터가 있다고 하는 게 이해가 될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저기 고려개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려개.
그러면 이건 보고
자, 이게 지금 한자로는 박견이라고 그래요. 박견. 예, 짐승 이름 박자에다가 견자를 쓰는 박견인데 고려견이라고 합니다. 고려견. 그런데 고려개라고 해요. 그래서 이 신사에 있는 이 고려개, 고려견이 누구냐. 이거를 이제 제가 꼭 읽고 오라고 했던 존 카터 코벨 선생이 자기 엘렌 코벨과 함께 이제 한국으로 불러들여서 연구를 이제 본래 일본에서 학위를 했고 일본통이에요, 코벨 선생은. 그래서 이 일본의 문화에 특히 대덕사라고 하는 거기가 바로 그 선 연구로서 박사학위를 받았던 사람인데 그 대덕사에 그래서 묻혀 있는 거예요, 코벨 선생이. 그런데 일본을 연구하고 일본을 이렇게 안내하다가 1936년에 처음으로 아마 한국을 왔었던 것 같아요, 일제강점기 때. 그래서 그때는 자기가 한국에 대한 걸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랬는데 훗날 1978년, 80년대에 이제 한국에 와서 살면서 완전히 생각을 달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그 얘기부터 좀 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76쪽. 76쪽에 제가 요 빨간 줄로 쳐놓은 거 있어요. 일본의 신토 종교는 거의 한국에서 들어온 것이고 불교 문화도 거의 한국에서 받아들였으며 불교 예술품은 거의 모두 한국 것이고 수백 년 동안 일본의 귀족 계급 3분의 1 이상이 한국인이었다 단언한다. 이게 일본에서 학위받고 일본을 그렇게 연구하고 일본에서 존경받았던 학자가 결국 한국을 안 뒤에 이렇게 생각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이 고려견이라고 하는 것도 이분이 당시 1930년대에 그 도쿄 국립박물관의 아카야마 아사부라고 하는 학예사가 낸 글을 인용해요. 그래서 몇 가지 읽어주겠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진구왕후가 200년 한국을 정복하니 한국인들은 앞으로 영원히 개처럼 일본에 충성하겠다고 맹세하고 80척의 배와 왕자를 인질로 보냈다. 고구려 개 조각상은 영원한 복속의 표시다. 인용 둘, 진구와 그의 군사가 한국 땅에 닿았을 때 개 한 마리가 나타나 안내자처럼 진구의 군사를 인도에 승리하도록 도왔다. 그러므로 개 조각은 이때의 안내견을 나타낸다. 인용사, 개는 충성스럽고 정직하고 후각이 예민한 고로 집과 신사를 밤낮으로 지킨다. 그래서 이 코벨이 이거를 자기 책에다가 이 인용을 썼는데, 몰라도 너무 모르고 한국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이게 고려개라고 하는 걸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써댄 거라고 그런 얘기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일본 신화와 천황제 이데올로기를 사전교육 때 강의한 이유도 그 큰 흐름을 알지 못하면 일본의 문화 역사를 이해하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진공왕후의 이 삼한정벌 전승이라고 하는 이 허구맹랑한 이야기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침략이 아니라 정벌하러 갔다고 한 표현한 거하고, 그리고 1875년에 일본의 이 사이고 다카모리를 포함한 정한론자들이 정한, 다시 되찾자는 거예요, 한을. 그 한이 조선의 조자도 아니거든요. 삼한의 한자예요. 그러니까 진구왕후 때부터 이어져 온 이러한 뿌리 깊은 침략 야욕을 계속 이어온 거거든요. 진구왕후가 없는 건데, 한 것이 아닌데 그것이 이런 책 속에서도 나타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코벨 선생의 아들 엘렌 코벨을 이제 불러왔어요, 한국으로. 그래서 이분이 연구하면서 얘는 시베리아의 <clears throat> 늑대와 갱과 뭔가를 합성한 고구려의 이 무사들이 얘들을 훈련견으로 만들어 가지고 들어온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혀 다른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박견이라고 하는 고려견 코마이누라고 합니다. 코마이누. 이 코마이누는, 자, 먼저 우리 선생님들이 이 신사라고 하는 거에 대한 거부감부터 좀 해체해 달라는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일본을 공부하고 이름 있는 오래된 신사는 대부분 다 한국에서 온 거예요. 자기들에게 물 건너와서 전해준 거라든지 문물을 전해준 거라든지 그런 신기라든지 물건, 아니면 그 뭐 예를 들어 곤지신사 곤지왕을 모신다거나 고구려의 왕 약광을 모신다거나 백제의 선광을 모신다거나 이런 백제왕 신사라든지 전부 다 유서 깊은 신사는 모두 고대 한국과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 신사하면 제일 먼저 나온 신사가 뭐예요? 어?
야쿠신.
정확히 뭐라고 읽어요? 전범들 야스쿠니. 야스쿠니 신사잖아요. 그 야스쿠니 신사라고 하는 게 본래는 1867년에 이 봉환할 때, 그러니까 왕정 복귀를 해서 막부를 대일본 제국으로 반영하면서 이제 정부를 봉헌할 때, 그때 전쟁을 할 때, 이 정부군과 막부군이 싸우는데, 그때 정부군의 희생자를 일본의 이 도쿄에 있는 황실 옆에다가 그들의 희생을 기리려고 한 게 본래 야스쿠니 신사예요. 그런데 1970년대 이들이 일본 태평양 전쟁의 전범 제1범 사망당한 A급의 이 도조 히데키가 태평양 전쟁의 그 한복판에 있던 인물이거든요. 가를 합사하면서 지금 이루어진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야스쿠니는 우리에서 머리에서 없애고, 단 일본에 있는 이런 왕인 박사를 모시는 신사나 이런 아즈키를 모시는 신사나 백제왕을 모시는 신사나 고려 신사나 아니면 하치만 인물로 화상경, 제가 아까 그 와카야마라고 하는 곳에 동경을 모시는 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텐니시, 나라에 있거든요. 천니시라고 하는 텐니시에 뭐가 있어요? 이소노카미 신궁이 있습니다. 거기에 칠지도를 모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의 신사라고 하는 것은 꼭 사람만이 아니라 여러 신격을 부여한 사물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사물들의 출처는 고대 한국의 가능성이 다 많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본 신사 왔을 때 야스쿠니를 떠올리면서 거부감 갖고, 이게 지금 우리 선대가 온 거잖아요. 우리 선대 아즈키를 모시고 있다고 하는 거니까 우리 고대 한국인들이 그렇다고 지금 그들이 우리나라 사람 아니잖아. 다 일본으로 다 이제 돼서 일본 사람이지만은 어쨌든 이 신사라고 하는 의미는 그런 뿌리를 갖고 있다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시길 바라고, 그래서 이 고마이노도 이쪽으로 돌아와서 보세요. 이 뒤에 보면 누가 이거를 요걸 지금 사자형이라고 하고 늑대도 닮아 있고 시베리아 개도 들어있고 그래서 다 여러 가지가 합성되어 있다고 하는데 여기만 쳐다보면 누가 이게 개꼴이라고 하겠습니까, 여기는. 그죠? 전혀 다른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내일 나라 공원을 돌 거예요. 나라 공원을 우리 박정원 대표님이 뒤로 산속으로 걸으라는 코스를 개발해 줘가지고 얼마나 힐링했는지 몰라요, 작년에. 보통 밑에 사슴 우글거리는 그 길로 많이 다니는데 그 길 안 가고요. 뒤로 산속으로 가서 숲길로 갑니다. 힐링 코스로. 개봉 박두. 자, 그럼 이제 이 녀석을 제가 좀 분석해 드릴게요.
아래는 화강암으로 기단부를 삼았어요. 여기도 지금 화강암이죠. 그런데 얘는 화강암보다 더 진하지요. 색이 좀 진해요. 이런 건 섬록암이라고 합니다. 밑에는 이제 화강암이야. 얘는 섬록암이에요. 그리고 얘도 화강암입니다. 자, 그런데 받침돌의 의미는 그렇게 같지만 정작 고려겐 코마이누는 전혀 다른 암석을 썼습니다. 얘는 뭐냐면 사암이에요. 가까이 와서 보세요. 가까이 와서 보시면 입자가 모래로 되어 있는 거예요. 모래로 되어 있어야 이렇게 조각할 수 있는 거예요. 화강암으로 되면 이렇게 조각 못 합니다. 이렇게 안 나와요. 암질 때문에. 우리가 울주군 반구대암각화가 국보잖아요. 그 천전리 암각서도 국보예요. 거기는 다 사암 계통의, 셰일 계통의, 점판암 계통의 이런 퇴적암의 미세한 입자들이기 때문에 조각하기 다 쉬운 거예요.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꼬리를 정밀하게 달팽이처럼 이렇게 만들어가고 저 갈기, 이 갈기도 지금 있잖아요. 이렇게. 갈기나 이런 처리를 한 거는 얘의 받침대부터는 전혀 다른 이질적인 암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미세한 사암으로 만든 거예요. 따라서 저는 여기서 뭘 유추하냐면 한국에서 가져온 게 아니라면 일본에 사암이 있다 없다? 있다. 사암이 있다. 퇴적암이 있다. 그래서 제가 나라에서 역암층을 발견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의 꼬리를 물어가면 여기에서 이 현무암이나 뭐 용암이 있는 암석 한 개도 없어요. 다 화강암 계통의 얘는 퇴적암이야. 저 뒤에 보세요. 석등도 보면 다 화강암이잖아요. 보이죠? 얘도 그러고 얘도 다 지금 화강암이잖아요. 여기도 화강암이고 죄다 화강암이에요. 일본 사람들이 화강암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걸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질 좋은 화강암, 황등 화강암 이런 것들을 대부 화강암이라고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이 신사는 관두고 이제 이쪽으로 올라오세요.